Yo, 빵꾸 났다 let's go. Yo, 빵꾸 났다 let's go. 천사의 미소로 세상 뚫.
정유라라든가 그 또 장시호라든가 최순실이라든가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당할 때 탄핵당할 때 모든 게 다른 게 기각이 됐는데 이제 비선실세 국정농단으로 인해 가지고 탄핵되지 않습니까? 거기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아무런 뭐 해먹은 것도 없고 뭐 법적으로 나오는 뭐 그런 것도 없었, 없었습니다. 근데 이제 대통령이라는 이제 권한을 권한에 이제 기생하는 그런 이제 최, 최순실이라든가 비선실세 문고리 뭐 그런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꼭 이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이 실질적인 사람들의 피해를 봅니다. 윤석열 대통령도 어떻게 보면 그런 축인데 그런 사람을 갖다가 보수에서 데리고 나와가지고 뭐 최순실을 갖다가 뭐 석방해줘야 된다. 그건 법원에서 알아서 하는 거지. 뭐 내가 뭐 석방하지 마라 하라 이런 얘기할 것도 없이 그 법원에서 그 노역을 살고 징역에서 벌금을 이제 차감을 하고 재산서 압, 압, 압수당했잖아. 돈이랑 권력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건데 돈은 귀하게 써야 돼요. 예. 귀하고 후하게 잘 어려운 사람들에게 돈이 있으면 이제 그런 봉사도 하고 잘 써야 되는데 권력도 필요할 때 정의 권력자 권력을 이제 행사하는 사람으로서 피, 국가에 필요한 부분에게 필요한 부분에서 잘 이제 검투사로서 써야 되는데 권력을 이제 법카 막는 데 쓰고 지 사법 리스크 막는 데 쓰고 그리고 뭐 대장동 뭐 사건 뭐 그리고 뭐 대북 송금 사건 이런 부분에서 자기 아내를 위해서 권력을 쓰시, 쓰기 시작하면 이제 엄청나게 이제 벌을 받는 거지. 추후에 후폭풍으로 이제. 그걸 모르고 뭐 사람들 사람이 이제 뭐 할 수 있는 능력으로 백날 해봤자 결국은 뭐 결국은 끝이 안 좋습니다. 예. 끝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보수 채널들에서 있는 그 뭐 정유라라든가 그 뭐 최순실에 관련된 이제 그 사람들 될 정유라 이런 사람 불러가지고 이 방송을 하고 그런 부분에서는 용납이 되지 않아요. 전 개인적으로는. 그거는 보수가 아니라 그 사람 개인의 그 유튜버의 이거는 뭐 그 성향이고 그 사람의 이제 뭐 인맥인데 잘못된 거지. 잘못됐고 그 정유라라는 그런 그 최순실은 돈 없으면 살지 못합니다. 예. 돈 없는 사람들은 이제 거의 뭐 먼지로 보는 거지 이제 개무시하고. 그 권력이라는 건 잘 써야 되는데 그 영부인 지금의 그, 그, 그 전에 영부인 그렇고 지금의 영부인도 뭐 한복 입고 뭐 백날 그 대한민국 국기 올리라 해도 내가 봤을 때는 한복 입고 있어도 그러니까 동네 그냥 어디 그 뭐 동네 아줌마야 아줌마 얼굴이 그냥 혜경궁 씨를 내가 키는 좀 크시던데 한복 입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그냥 동네 아줌마라고. 아줌마 그냥 뭐 미용실에서 머리하고 뭐 한복 입고 뭐 나름 꾸며가지고 이제 뭐 결혼식 가, 결혼식 가는 느낌인데 그 웃고 있는 모습이나 이런 거 봐도 뭐 국격이고 나발이고 뭐 그냥, 그냥 동네 아줌마라고. 그냥 뭐 동네 아줌마, 아줌마. 법카마이 쓰는 아줌마. 그래서 이재명 지금 대통령이 문재앙이를 제대로 이제 법적으로 이제 잡아넣으면은 이제 저는 더 이상 이제 이재명 정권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비난을 그리고 비판을 하지 않을 겁니다. 예. 그건 엄청난 업적이기 때문에 문재앙이는 이 사법, 사법권에 있는 이 심판을, 법적인 심판을 받아야 되고, 김정숙 그 옷이라든가 그리고 그 김정은이를 만나고 그 유에스비라든가 그리고 그 정권 때 있었던 그, 그 간첩이라든가 그 간첩법을 없애고 그 모든 것을 이제 문재앙이는 모든 죄를 이제, 이제 재판을 받아야 된다는 거지. 저는 강구하게 저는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, 그런 비슷 그 타이밍이 오면 저는 그 뭐 양산 책방이든 가서 저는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저는 얘기를 하, 해가지고 바로 시행이 안 되더라도 결국은 차츰차츰 영상에 남기는 얘기들이 있다면 시행을 합니다. 예. 그게 뭐 바로 시행이 안 되고 오 년 뒤에 시행할 수도 있고, 근데 나오는, 나온다고 제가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. 예. 앞으로 할 일들이고. 거의 그 보수라 해가지고 그 짝퉁 보수 그, 그 인터넷 기사에 있는 거 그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뭐 에이아이 대체한 듯이 그 뭐 택도 안 하게 그, 그 브리핑하고 그런 방송을 보고 그래 뒷북치고 있는 그 상황에서 그래 얼마나 그 보수가 그래 지금의 그 진보 좌파라는 사람들에게 그래 대, 대안적인 그리고 대응적인 그리고 그 경쟁에서 그 국민들에게 신뢰를 주겠습니까? 그 젊은 사람들이 윤어게인을 해가지고 또 그 저 그 며칠 전에 저 유튜브 보니까 또 정상수 씨가 또 나와가 윤어게인을 외친 거에 대해서 또 그게 이슈가 돼가지고, 아니 정치적인 부분에서 뭐 대형 스타가 아닌 이상, 대형 유, 연예인이 아닌 이상 어떻게 보면 약간 정상수 씨 같은 경우는 약간 인디펜던트, 약간 언더그라운드 성향이 강한데 뭐 슈퍼스타는 아니잖아요. 나와서 윤어게인을 한 부분에서 또 뭐 말들이 많던데, 소신 있게 그 뮤지션들은 소신 있게 정치 성향에 대해서 뭐 음악적으로나 그리고 발언적으로나 뭐 콘텐츠적으로나 생성을 하는 거, 생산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봅니다. 근데 대중들의 사랑을 먹고 사는 연예인들이 이제 정치 성향을 이제 이래 내비치고 거기에 대해서 뭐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이제 뭐 보수 진영이든 좌파 진영이든 뭐 박진영이든 뭐 박진영도 지금 그 뭐 장관직을 맡고 후회를 하고 있, 있다 그러는데, 이 정치라는 부분은 뭐 보수, 보수적인 부분, 그리고 민주주의적인 부분, 그리고 사회주의적인 적인 부분, 공산주의적인 부분에서, 그리고 진보적인 부분에서 정치적인 부분을 이제 저도 일 년이 좀 넘었는데 파고들면은 되게 어렵더라고요. 헷갈리고 법적인 부분도 있고 뭐 헌법이 수요, 헌법적인 부분이라든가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로 이제 건국을 하면서 헌법이 기본 자유민주주의에 이제 책임을 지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에서 옳게 정치를 알고 해야 되는데 뭐 연예인들이 뭐 자기 그 뭐 연기하거나 그 뭐 가수하거나 그리고 영화 하기 바쁜데 뭐 정치 그거를 갖다가 뭐 명확하게 그래 깊게 파고들 만한 그 시간이 됩니까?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그 정치 전문가들에게 맡겨야 되는데 그 좌파가 되면은 이제 정치라는 걸 갖다가 이제 자기 수준에 맞춰가지고 완전 개떡으로 만든다는 거지. 자기 이제 수준에 맞춰가 김어준 뭐 가짜 찌라시라든가. 그래 보수 진영이 재건이 되면서 정화를 시켜가지고 다시 옳게 재건을 시켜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 정상수 씨가 나와가지고 그래 그 윤어게인을 그 전부터 보수를 지지한 거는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. 예. 한 이십육 년 전에 저 정상수 씨와의 그 인연이 있었어요. 예. 정상수 씨가 나를 기억하는가 모르겠지만 그때는 정상수 씨가 되게 좀 학생 스타일이었고 순천자 스타일, 역천자가 아니라 되게 좀 호리호리하고 저 대학생 스타일이었어요. 예. 이십육 년 전에 그 부산에서 인연이 있었습니다. 나를 기억하려고 나는 이제 추후에 보니까 그게 정상수 씨더라고요. 그때는 막 테이저건 맞고 막 술 먹고 막 깽판 치고 그런 하드코어한 라이프가 아니었어요. 예. 그때나 저는 그 일관성 있게 약간 좀 크레이지한 그 인생을 살아, 살고 있는데 한 이십육 년 전에 정상수 씨와의 인연이 저는 있었습니다. 예. 되게 오래됐는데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우리는 또 한결같이 한 우물을 팠지. 그 정상수 씨 같은 경우는 뭐 쇼미더머니 나가지고 빛을 받아서 결국은 좀 이제 유명해진 스타일이고, 그게 뭐 그 전에 이제 보수를 지지하고 있었던 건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. 예, 정상수 씨, 윤어게인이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이제 뮤지션들이 이제 연예인들 사랑을 먹고 사는 연예인이 아니지 않습니까? 정상수 씨는 뭐 그냥 유명하지는 유명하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뮤지션, 래퍼인데 그런 부분에서 소신발언을 하는 거는 뭐 음악적으로 거침없이 욕을 하든 자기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할 수 있는 건 뮤지션이에요. 근데 연예인들은 티비에 나오고 빵긋빵긋 웃고 그리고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표준말을 써야 되고 대중들에게 이제 뭐 사랑을 받고 뭐 광고도 찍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책임감이 많, 많기 때문에 함부로 이제 정치적인 발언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제 똥인지 된장이든 모르고 이제 어설프게 이제 그 좌파 쪽에 정치적인 발언을 해가지고 이제 뭐 씨아이에이에 신고당하고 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있는데 뭐 구글에 했어도 뭐 좀 뭐 좌파 중도인데도 이제 좌파라든가 우파에 이제 뭐 중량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하는 발언에서 몰려가 가지고 또 뭐 채팅창에 테러 일으키고 그런 그 좌파들이 하는 개딸들이 하는 짓거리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예. 정상적인 트럼프도 정상적인 비즈니스, 정상적인 이 시각으로서 관점으로서 바라다보고 세상을 대하고 그리고 정치를 갖다가 해석하고 브리핑하고 정치를 갖다가 지지해야 되는데 정상적이지 않은 정상 정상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정, 정상수 정상수 정상수가 나와버렸네요. 아, 할 말들이 있었습니다. 예, 할 말들이 있었고 최근에 제가 뭐 가로세로 뭐 연구소인가 그쪽에 있는 그 방송하는 사람을 제가 그 보게 됐어요. 예. 그 전에 뭐 얼핏 얼핏 뭐 지나가는 영상으로서 뭐 알고리즘에서 떠 있는 걸로 제가 가로 가로세로 연구소에 그, 그 방송하는 사람을 이제 뭐 짤로 이제 조금 조금씩 봤는데 이번에 그 장사의 신이랑 뭐 그 뭐 서로 간에 이제 뭐 고소를 하고 뭐 장사의 신이 뭐 돈이 좀 있어가지고 그 뭐 가로세로 연구소에 지분을 사고 그런 뭐 그 국감에 나와가지고 뭐 장사의 신에서 얘기를 하고 그런 부분에서 국감이라는 게 참 그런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그 최민희라든가 그 민주당에 그리고 이준석이 나와가지고 거기에 뭐 입을 대고 거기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 그 대한민국의 지금 시, 시각을 보고 아, 참 시, 떨어져도 한참 떨어졌구나. 그 사람이 국가에 연동된 일을 뭐 한 적이 없고 본인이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레카들에게 그래 공격을 당했다 쳐. 공격을 당한 부분엔 본인도 뭐 돈 자랑 하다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엮인 거지 뭐. 예전에 홍진경이라든가 그 탁재훈 그 사람들 나왔는 그 예능을 보니까 그 뭐 출연하면 돈 천만 원 준다 말을 쉽게 하더라고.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하고 자기 돈 많다고 돈 없는 사람 무시하고 돈 자랑하다가 재벌도 아니고 뭐 삼성도 안 되고 중견기업도 안 되는데 돈 자랑하다가 내가 예언합니다. 훅 가요. 예. 지금은 뭔가 이제 뭐 소각이 되고 불이 붙어가지고 뭐 말만 말만 뻥튀기 하고 얘기하는데 마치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뻥튀기 하듯이 지금은 뭐 방송국에서 불러주고 뭐 국감 나와가지고 방송이 잘 되고 뭐 개인 그 유튜브 방송 라방 틀어놓고 이상한 뭐 개춤 같은 거 돼지단 춤추면서 그, 그 장사의 신에 그 사람이 그, 그 누구고 그 돼지 그 멧돼지 그거 닮았더라고. 소형교. 남자 소형교더라고. 그 본인 입으로 본인이 뭐 자기 객관화도 안 하고 잘생겼다 이런 부분에서 그 사람은 내가 예전부터 처음에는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 영세 그 장사하는 사람들 도와주는 부분에서 초반에 좀 개인적으로 좋게 봤는데 돈 자랑 돈 자랑하는 사람들 결국은 그 부도 나가지고 돈으로 망해요. 예.